안녕하세요. JM WORKOUT 운동 분야 몸만들기 전문가 김정민입니다. 2016년도에 이어서 새롭게 업로드가 되고 있는 목표근육사용기술 두번째 버전, 자, 기본기 영상 그리고 기초과정 영상이 업로드가 되고 있는데요. 자, 순차적으로 여러분들이 영상을 시청하셨을 때 올바르고 좀 수월한 이해가 시작이 될 수가 있습니다. 자, 기본기 1-5 영상에서 다루었던 내용인데요. 자, 기초과정 세 번째 시간 영상으로 근육의 기능적 지속 사용 편으로 영상을 한번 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이 근육을 지속적으로 기능적으로 사용해야 되는 이유에 대해서는 기본기 1-5 영상에서 충분히 이야기를 해드렸고요. 자, 이번 편에서는 기초과정 세 번째 시간 근육의 기능적 지속 사용을 실제로 해봄으로써 차이점을 이해하고 하나의 근육을 지속적으로 사용하는 것이 무엇이다라는 것에 대해서 확실한 이해를 갖고 방향성을 잡으실 수 있도록 여러분이 좀 보시고 따라할 수 있는 그런 영상을 이제 제작하려고 합니다. 자, 저와 함께 제가 여러분께 보여드리는 부분들을 차분하게 한번 따라해 보시면서 차이점을 한번 여러분들이 크게 한번 느껴보는 그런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와 함께 이동해 보시죠. 여러분들이 기본기 영상 그리고 기초과정 영상을 충분히 차분하게 순차적으로 보시면서 여러분들이 시행해보고 어느 정도 이해와 습득이 조금씩 이루어지는 상태에서 지금 근육의 기능적 지속 사용에 대해서 이해를 돕기 위한 그런 영상으로 제가 이제 여러분께 제가 직접 보여드림으로써 어떤 제가 보여드리는 것을 여러분이 따라 하시라는 것이 아니라 제가 보여드리는 것을 여러분이 해봄으로써 어떤 차이점을 알게 되면 그 부분이 매우 큰 겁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들 조각들이 모여서 여러분들의 운동 수준이 향상되는 거니까, 자, 저의 어떤 이런 지침이나 설명을 잘 따라서 한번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근육의 지속적인 사용. 기본기 1-5 영상에서 다뤘었습니다. 근육의 수축, 이완. 그냥 단순하게 수축, 이완, 수축, 이완이 아니라 단축성 수축에서 신장성 수축, 단축성 수축에서 신장성 수축. 지속적인 수축 상태인데 근육의 길이만 변화가 되는 이런 부분을 어떤 용어나 단어로 여러분이 들으시면 이해가 잘 안 될 겁니다. 그래서 쉽게 제가 이야기해 드릴 수 있어요. 뭐냐면요, 하나의 근육이 지속적으로 일을 하고 있으면 됩니다. 자, 그런데 우리가 프레스, 예를 들어서 지금 제가 앉아 있는 것은 shoulder press machine입니다. 어깨 전면 삼각근 운동 기구죠. 자, 전면 삼각근으로 뭔가 얘를 밀어서 올립니다.
수축 과정이죠. 단축성 수축이 일어납니다. 그립을 잡고 올라가는 시간 동안 전면삼각근이 단축성 수축을 합니다. 근데 여기서 제가 전면삼각근을 풀어버리면 어떻게 될까요? 쭉 떨어지겠죠. 그쵸? 그럼 단축성 수축 풀어버리면 뚝 떨어지고. 자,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 단축성 수축, 그러니까 어떤 프레스에서 미는 것만 내가 근육을 쓰고 있다라면 어떻게 보여지냐면 이렇게 됩니다. 밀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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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고, 그러니까 밀고 떨어졌다가 다시 튕겨져 올라가요. 튕겨져 올라가요. 튕겨져 올라가요. 그러니까 반동이 생기는 겁니다. 근육을 단축성 수축 과정만 쓰면서 썼다가 중력에 의해서 떨어지던 것을 멈춰서 다시 튀어 올라가죠. 자, 이 과정에서 불필요한 상완 삼두라든지 흉근, 광배근이 개입되고 승모근이 개입돼서 같이 할 수 있는 문제도 있지만은 이 문제는 다른 영상에서 또 다루기로 하고요. 자, 근육의 지속적인 사용을 위해서는 여러분들이 내려올 때도 뭔가를 하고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광배근 운동을 예를 들면 내가 가져온다. 뭔가 그립을 잡고 내가 가져왔다. 그러면 여기서 제가 근육을 풀어버리면 어떻게 됩니까? 쭉 따라가겠죠. 내가 뭔가 로프를 잡고 당겼어요. 근데 내가 광배근을 풀어버리면 훅 딸려가겠죠. 그러니까 당기고 훅, 당기고 훅. 이거는 뭐예요? 당기는 것만 내 근육을 쓰고 있죠. 그래서 뭡니까? 단축성 수축? 그러면 안 가게 하려고 신장성 수축, 단축성 수축, 신장성 수축. 광배근이든 흉근이든 수축이 지속적인 수축 상태에서 단축성과 신장성이 이제 지속적으로 전환이 돼야 되거든요. 자, 그러면 제가 직접 보여드림으로써 빠른 이해에 도움을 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 제가 설명을 해볼게요. 지금 이제 설명을 드리기 위해서 가급적 가벼운 무게를 꼈는데요. 여러분들 연습할 때 제일 가벼운 무게더라도 양쪽 한쪽만 이렇게 하시면 이거 균형이 깨져서 여기 인대라든지 다치실 수 있으니까 여러분이 따라 하실 때는 두 손으로 꼭 이렇게 하십시오. 무게 가볍게 해서. 저는 설명을 위해서 한쪽으로 하겠습니다. 자, 여기서 잡았어요. 자, 그러면 전면 삼각근의 단축성 수축에 의해서 올라갑니다. 그러면 여기서 제가 전면 삼각근을 사용을 중단해버리면 뚝 떨어지겠죠. 중력에 의해서 그냥 내려옵니다. 무게도 있고, 그쵸? 쭉 내려오죠. 그럼 여기서 저는 단축성, 단축성, 미는 거 맞아. 그러다 보면 단축성 내려와서 튕겨져서 올라가고 튕겨져서 올라가고 반동이 되죠. 이러면서 밑으로 내려왔을 때 삼두근이 갑자기 일을 확 하고 전완근이 일을 확 하면서 엘보 또는 여기 인대 조직이 손상이 될 수가 있는 거예요. 제대로 근육을 쓸 줄 모르면 부상이 오게 되어 있는 겁니다. 자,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 자, 자, 단축성 수축, 신장성, 신장성 수축. 그러면 또 단축성, 단축성 수축. 그럼 신장성, 신장성, 신장성 수축. 자, 그러면 그냥 내려올 때 천천히만 하면 되는 거 아니야? 여러분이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잘 들으셔야 돼요. 근육을 써서 단축성 수축, 신장성 수축, 단축성 수축, 신장성 수축. 자, 올라갔어, 천천히 내려왔어, 올라갔어, 천천히 내려왔어. 이게 아니에요. 여기서 한 단계 더 나가야 됩니다. 지속적, 기능적 지속적인 사용은 근육은 지속적인 수축 상태에서 단축성과 신장성 길이의 변화만을 갖고 있습니다. 계속 부하가 들어가 있죠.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 원을 그린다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자, 지금 제가 좀 전에 보여드린 거는 단축성, 신장성, 단축성, 신장성. 뭡니까? 단축성, 신장성, 단축성, 신장성. 단축성만 쓰면 단축성, 단축성, 단축성. 근데 신장성까지 같이 쓰면 단축성, 신장성, 단축성, 신장성. 근데 이거를 단축성, 신장성, 단축성, 신장성 이렇게 써야 된다는 거예요. 그럼 어떻게 되느냐? 차이점을 여러분들이 제가 하는 걸 한번 따라해 보세요. 자, 이번에는 단축성 수축만, 위로 보내는 것만 단축성, 단축성, 단축성만. 자, 그러면 이번에는 신장성도 같이 단축성, 그러면 신장성, 단축성, 그러면 신장성, 단축성, 그러면 신장성. 자, 그러면 지속적인 사용, 원을 생각하라고 그랬죠? 자, 단축성에서 다시 신장성으로 왔다가 다시 단축성으로 갔다가 다시 신장성으로 왔다가 근육은 계속 수축 상태에서 길이 변화만 일어나는 거죠. 그래서 이게 뭐냐? 한 회, 2회, 3회, 9회, 10회, 와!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 올라갈 때도 상처나고 밑으로 내려올 때도 상처나고 올라갈 때도 상처나고 이렇게. 이게 바로 기능적인 지속사용. 그냥 올라가서 수축! 자, 밑으로 내려가서 이완! 이게 아니라 기본기 1-5편에서 이야기했듯이 단순하게 수축시키고 단순하게 이완시키는 게 아니라 과정, 근육이 지속적으로 일을 하고 있으면서 중간중간 근육이 풀리지 않게, 근육이 쉬는 구간이 없게끔 지속적인 사용과 이제 추후에 여러분이 그게 습관화되고 다른 근육을 쓰지 않게 됐을 때 중량과 반복 세트를 운용을 해서 실제 근육이 성장할 수 있는 상처를 내는 과정을 진행을 탁 하는 거예요. 근데 대부분 이런 근육의 원리나 사용 원리 이런 부분을 모르면 과학적으로 8개에서 10개 또는 12개 안에서 중량을 다루면 상처가 난다, 이런 부분들이 적용이 안 됩니다. 왜? 근육부터 기능적으로 쓸 줄을 모르기 때문이죠. 자, 그래서 다른 가슴 운동이나 광배근 운동 이런 부분들을 제가 좀 보여드리면서 이해를 도와드릴 수도 있지만은 똑같은 맥락입니다. 그래서 자, 여러분들 이제 이해가 되셨을 것 같아요. 제가 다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단순하게 단축성 수축만 단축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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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단축성. 그러면 단축성, 신장성, 단축성, 신장성, 단축성, 신장성. 그러면 더 이제 한 단계 앞으로 나가면 단축성 수축에서 신장성 수축에서 단축성 수축에서 신장성 수축으로, 단축성 수축에서 신장성 수축으로 이거를 하면서 승모근 풀어놓고 측면이나 흉근을 쓰지 않고 과도하게 기립근을 쓰지 않고 전면 삼각근의 기능적인 지속 사용만으로 할 수 있게 되었을 때 여러분은 자신의 몸의 근육을 지속적으로 멈춤 없이 키워나갈 수가 있습니다. 자, 정체기라는 것은 근육을 사용할 줄 모르고 운동을 할 줄 모르는 사람들한테 나타나는 현상이에요. 과학적 공식에는 정체기라는 단어가 없습니다. 뭐 운동을 바꿔줘라 이런 거 과학적 공식은 없어요. 근육을 사용할 줄 모르고 운동을 할 줄 모르는 사람들끼리 만들어낸 어떤 전설, 그냥 어떤 지역에서 전해져 내려오는 이상한 무슨 그런 이야기, 뭐 전설의 고향 그런 것처럼 그런 거예요. 자, 그래서 근육의 기능적 지속 사용에 대해서 여러분이 한번 이해를 해보는 그런 시간을 가져봤습니다. 그래서 이거 이제 숄더 프레스 무게를 제일 가볍게 해서 양손으로 잡고 한번 이렇게 해보세요. 그러면은 그냥 단축성 수축만 쓸 때 또는 단축성, 신장성, 단축성, 신장성 할 때랑 단축성, 신장성 할 때에 어떤 여기에 주어지는 데미지가 다릅니다. 자, 그 차이가 있어요. 아, 얘가 계속 뭔가 하고 있구나. 아, 얘가 뭔가 하고 있지만 뭔가 끊어지고 있어요. 뭔가 끊어지고 있어. 하나의 근육이 수축 상태다. 단축성 수축, 신장성 수축. 계속 수축 상태인 거예요. 그 상태에서 길이만 바뀌는 거죠. 그러니까 길이만 바뀌니까 계속 뭔가 이어져 있는 거예요. 가슴 운동도 가슴을 단축성 수축에서 다시 신장성 수축, 다시 단축성 수축에서 신장성 수축, 단축성 수축에서 신장성 수축 이러면서 중량과 세트 부하에 의해서 근상처를 발생시키는 거죠. 다른 근육을 쓰지 않고. 근데 그냥 또는 이게 아니라 우우우우 계속 일을 하고 있는 거죠. 자, 그래서 아마 여러분들이 이 부분 좀 따라해 보시고 또는 제일 가볍게 했지만 두 손으로 이렇게 하는 것도 좀 어렵다 그러면은 가벼운 1kg짜리 덤벨을 가지고 한번 여러분들 제가 지금 여기 보여드린 거 한번 해보시고, 아, 어느 부위든 간에 근육이 지속적으로 그 근육이 뭔가를 하고 있어야 되는구나. 그 부분을 여러분들이 지금 이해를 하셨다면 이 조각들이 모여서 여러분들의 운동 수준을 향상시켜 드리는 거니까요. 오늘 아주 좋은 시간이 되셨을 겁니다.
어떻습니까? 근육을 그냥 내가 일방적으로 그냥 미는 운동 또는 내가 당기는 운동, 이렇게 내가 밀고 있고 그냥 당기고 있고 이런 어떤 그냥 행위적인 어떤 모양이나 따라하는 동작 자세, 느낌만 쫓아다니는 어떤 그런 행위적인 운동이 아니라 근육을 사용하되 근육을 지속적으로 사용한다는 거, 또는 반동이 들어가지 않아야 된다는 거, 이런 부분들에 신경을 쓰면서 나의 근육을 컨트롤하고 있다는 거, 그거 자체만으로도 웨이트 트레이닝은 큰 매력을 갖고 있는 종목입니다. 나의 근육을 한순간이라도 놓치지 않고 지속적으로 사용하고 통제하고 있다는 거, 그것만으로도 한 시간이라는 운동 시간이 매우 재밌어지죠. 자, 그냥 밀고 그냥 수축이라니까 그냥 어떻게든 뭐 짜주라는 이상한 소리를 듣고 그냥 짜려고 이렇게 엉뚱한 근육을 쓰고 있고, 또는 당겨서 이렇게 하고 있고, 우리는 기능적으로 지속적으로 사용하고 있어야 된다는 거. 자, 그만큼 과학적이고 과학적인 것이 실제로 적용돼서 실제 몸을 바꾸어 놓는 이 수준 높은 웨이트 트레이닝은요, 이렇게 해야 된다라는 것을 이해하는 분들만이 또한 시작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JM WORKOUT, 여러분들이 동작 자세, 뭐 느낌이나 쫓아다니는 그런 어떤 행위적인 운동이 아니라 하나하나 세분하게 또 저의 어떤 이런 강연을 통해서 여러분들의 운동의 어떤 질적 수준을 늘리기 위해서 열심히 또 시청해 주시고 경청해 주시는 여러분의 운동 수준이 많이 향상되기를 바라봅니다. 자, 그리고 JM WORKOUT 유튜브 채널을 기반으로 하는 네이버의 JM WORKOUT 공식 카페가 있습니다. 영상을 좀 보시기 수월하도록 카테고리별로 이렇게 나눠놨으니까요. 순차적으로 영상을 이제 보시는 게 좀 편하실 겁니다. 그래서 네이버에 있는 JM WORKOUT 카페도 가입을 좀 이제 부탁드려 보고요. 자, 여러분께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 그리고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늘 하는 이야기지만 한결같이 지속적으로 구독해 주신 여러분, 여러분들에게 있어서 운동 분야에 있어서 한줄기와 같은 그러한 채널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자, 여러분들 좋은 하루 되시고요. 다음 영상에서 여러분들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는 JM WORKOUT 운동 분야 몸 만들기 전문가 김정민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